어, 현재 청년 세대는 부모보다 못 사는 최초의 세대입니다. 과거보다 소득 불평등이 커지면서 청년의 소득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노동시장에 진입하기 이전에 청년들은 불평등한 사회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굉장히 치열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청년의 삶의 기반은 국가가 아니라 부모입니다. 그래서 공정한 경쟁은 사라진 지가 오래됐습니다. 부모로부터 얼마만큼의 지원을 받는지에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경제적인 환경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의 사회를 세습사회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청년은 다른 불평등을 겪고 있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 지구가 기후위기에 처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학자들에 따르면은 일 점 오 도로 지구 평균 기온 상승을 제한하기 위해서는 현재 탄소 예산이 칠 년 칠 개월 남아있다고 합니다. 칠 년 뒤에 저는 삼십 대 초반인데요. 어, 그래서 생계와 기후 이 모든 이 둘을 어떻게 조화롭게 우리가 지켜나갈 수 있을지 고민을 제 이십 대 동안, 삼십 대 초반, 아니 평생 동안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또 핵심 중에 하나는 일자리 창출인데, 일자리 뭐 그 재생에너지랑 건축 부문에서 많이 늘어나는 것은 환영할 만한 일인데요. 그런데 어떤 일자리가 될지에 대해서 저희가 더 많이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 화력발전소에서 하청업체에서 일하시다가 사고로 돌아가신 김용균 님이 저랑 또래였는데, 그, 그 이후에 생긴 김용균 법에, 법에는 건축 부분이랑 발전 부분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김용균 없는 김용균법이라고 하는데, 음, 이 위험의 외주화를 막지 못한다면 일자리를 아무리 만들어도 그게 지속 가능한 일자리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장, 음, 가장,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주거 보장인데요. 그린 뉴딜이 환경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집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환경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현재 정말 많은 청년들이 정말 그 오 평짜리 원룸, 사 평짜리 원룸에서 한 달에 뭐 사오십만 원씩 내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반면 건물주들은 불로소득을 얻고 또 그 돈으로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청년들이 내는 한 달 월세보다, 월세보다 더 적은 돈을 세금으로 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의 주택시장이 굉장히 왜곡이 심하고 재산 불평등과 세습을 일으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택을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정말 사는 집으로 생각할 수 있게끔 다주택 소유자의 보유세도 강화하고 세제 개편이, 이런 세제 개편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임대료 동결이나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늘리는 것과 같은 새로운 정책이 계속해서 논의되고 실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주변에 기후위기 관심 있는 친구들 굉장히 많은데 관심 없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왜 관심이 없는지 제가 물어봤어요. 근데 그 기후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는 문제도 있지만 그것보다 나 하나 먹여 살리기가 힘들다라는 대답이 굉장히 많이 돌아왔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앞서서 말했던 국가가 우리의 삶을 책임져주지 않으니까 내, 나와 내 가족이 그냥 열심히 돈을 벌어서 서로를 먹여 살리는 그런 시스템에 있으니까 저희가 기후위기에 관심을 많이 못 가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국가가 지금 국민의 삶을 보장하지 않고 책임지지 않는 게 돈이 없어서가 아닌데요. 한국의 재정 건전성은 지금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최우수한, 최우수라고 속하고, 그리고 그런데 반대로 사회보험이나 공공부조 그리고 사회복지 서비스와 같은 사회보, 사회보장 지출은 오이시디 회원국의 평균의 절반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돈을 많이 국민들한테 아끼고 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기후위기 해결할 돈도 지금 국방 예산이 오십조 원인데 어, 반면 환경부 기후변화 대응 예산은 팔백억 원입니다. 육십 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래서 돈이 아니라 의지가 없어서 현재 상황에 처했다는 게 분명하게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되게 어렸을 때부터 진짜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와서 이런 공유 경제에 대한 말을 꺼냈을 때 얼마나 많은 청년들과 다른 사람들이 공감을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설득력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근데 지금 승자 독식하고 뭐 개인주의의 소비사회가 행복하지 않다라는 점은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경쟁을 열심히 했더니 번아웃과 기후위기가 기다리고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새로운 청년 정치가 등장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음, 청년들이 나서서 공부하고 토론하고 성찰하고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